자, 오케이, H입니다. 여러분들 요번에 할 거는 우리 원피스, 이거 흰수염 때문에 뒤에 가려졌네. 샹크스가 우리 원피스 4명의 이렇게 또 캐릭터를 뽑았습니다. 여러분들 총 4명의 캐릭터고 일단 보도록 할게요. 하나, 둘, 셋, 넷. 여기 순삭이죠? 어쨌든지 넘어가도록 합시다. 이렇게 4명이 동시에 스킬을 쓸 때 얼마나 대단할지 일단 원피스 4명이 모였을 때 스킬 보도록 하죠. 근데 먼저 나가는 것도 있고 늦게 나가는 것도 있는데 일단은 골드로저 먼저 발사하고 그 다음에 샹크스, 그 다음에 오페 날아가면서, 와, 솔직히 말해 골드로저 거는 잘 안 보이죠, 이펙트가. 딱 골드로저만 쳐다보지 않는 이상은. 이렇게 크게 보면은 일단은 지금 샹크스 거, 그 다음에 기다려보면은 요번에 흰수염과 우리 오페 로우가 같이 나가고 있고, 골드로저는 빨리빨리 나가고 있습니다. 골드로저는 워낙에 또 스킬 쿨 타임이 빠르기 때문에 세 방만 해야 되기 때문에 요렇게 보면은 골드로저 짠! 이 나머지 골드로저 빼고 3개는 굉장히 표현을 해줬기 때문에 여기 돌이 막 떠다니는 것 같은 느낌인데 뭐 때문에지? 자, 요렇게 세 마리가 모였을 때 요런 엄청난 이펙트를 보여주네요. 개인적으로는 이제 여태까지 로버 거 우리 이펙트를 볼 때 일반 우리 유닛 뽑을 때보다 이펙트에 실망하는 게 많았었는데 요번 원피스 시리즈는 로버 거에도 이펙트를 굉장히 많이 신경을 쓴 모습입니다. 개인적으로는 뭐 거의 로버 거 뽑으면은 약간 골드로저스러운 <laughs> 이펙트들이 많았는데 요번에는 신경을 많이 쓴 것 같네요. 어허라, 굉장히 좋고 아마 또 얼티메이트에 이런 캐릭터들이 나오지 않을까 싶은 생각도 듭니다. 이미 얼티메이트에 우리 골드로저래 흰수염은 있긴 한데 이제 오페, 샹크스, 뭐 골드로저가 이런 식으로 나와주지 않을까 얼티메이트에 그런 생각이 듭니다. 일단 때려주면서 마무리 슬슬 들어갑니다. 물론 그 전에 때려놓은 게 있기 때문에 지금 이렇게 잡는 건데 이펙트 하나는 정말 좋네요. 마무리 가자. 우리 원피스 군단, 로벅 원피스 군단이라 표현하겠죠? 그냥 원피스 군단이 아니고. 오예. 자, 일단은 여기까지 하도록 하면서 이렇게 4마리 다 모았다는 거 알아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여러분들 다음번에 또 우리 로버 캐릭터 나오면은 또 뽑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번에는 그래도 싸게 끝났네요. 솔직히 말해갖고 5,000 로벅인가 있었는데 운 나쁘면은 또 충전해야 되거든요. 근데 5,000 로벅 안에서도 굉장히 조금만 쓰고 끝난 것 같습니다. 굳이 뭐 다시 한번 계산 때리자 그러면은 자, 200, 199 로벅이니까 200, 400, 600, 800, 1000, 1200, 1400. 예, 끝났네요. 다행입니다. 자, 오케이, 이렇게 마무리하도록 하면서 우리 원피스 로버 군단 뽑았습니다. 흰수염, 샹크스, 골드로저, 오페, 로우.